자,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안녕하세요. 활용 문제 어때요? 해볼만 했어요? 자, 혹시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부분이 있으면 선생님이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아, 잠깐만요. 아, 거긴 아직 내가 설명도 안 했잖아요. 다시 2번 문제 1-2번, 2-2번, 3-1번, 4-2번까지는 쉬웠죠? 5-2번. 네? 이해를 못하신 분이 있어서 설명만 간단하게 하고 갈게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자, 두 자연수의 곱이 960이야. 그러면은 900, 어우, 안 보이네요. 자, 960. 이 최소 공배수가 120이에요. 최대 공약수 G라고 하면은 어떻게 하면 돼? 190에서 120을 나누면 된다라는, 이렇게. 자, 됐죠? 이렇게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문제였어요. 아이, 안 되네. 다음. 자, 요것도 하실 수 있죠? 네, 거기다 돼요. 자, 이제 여기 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켰던 것 같은데 안 켜졌네. 됐다. 1번. 가로의 길이가 56이고요. 세로의 길이가 70인 직사각형 모양의 두꺼운 종이에 가능한 큰, 뭐라고 되어 있어? 가능한 큰 정사각형 모형을 빈틈없이 겹치지 않게 이어붙이려고 할 때 필요한 색종이는 몇 장이야? 그러면 공배수 구해야 돼? 공약수 구해야 돼? 공약수. 왜? 가능한 크니까 최대 공약수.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 56이랑 70. 자, 선생님이 활용 문제는 꼭 소인수 분해로 해야 된다고 했어요? 아니에요. 소수로 안 해도 돼요. 그냥 편한 숫자 하셔도 됩니다. 누구? 7. 그러면 10. 왜 욕해?
<laughs> 2, 4, 5. 자, 그럼 한 변의 길이가 얼마야? 한 변의 길이는 14야. 그럼 정답으로 14cm 쓰면 돼요? 아니야. 몇 장 필요하니? 그러면 가로가 몇 장? 4장. 세로가 5장. 4장씩 5줄. 그러면 어떻게 돼? 4 곱하기 5 해서 20이 된다라는 거야. 됐죠? 됐고. 다음 3번. 자, 톱니바퀴 문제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돼요. 알겠어요? 근데 얘도 학교 단원평가에 잘 나오고요. 학원 모의고사에도 되게 자주 내보냈던 문제거든요, 내가. 근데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반복적이에요. 솔직히 나오는 거. 그래서 지금 돌아가는 거죠. 회전하는 거죠. 그지? 여기서 문제 보면은 자, 그림과 같이 톱니바퀴가 20개, 18개 있어요. 톱니바퀴 A, B가 맞물려서 회전하고 있어요. 두 톱니바퀴가 같은 톱니에서 처음으로 다시 중요한 게 나왔어요. 뭐야? 그럼 배수야, 약수야? 최소 공배수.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20이랑 18의 최소 공배수 29. 더 이상 안 되죠? 최소 공배수가 이거 다 곱하는 거야. 그지? 자, 보면은 톱니바퀴가 몇 바퀴 회전이야. 이거 최소 공배수는 이 톱니가 몇 개가 맞물려야 만난다야. 네? 그러니까 이거 최소 공배수 하면은 180이거든요. 여기 있는 이 작은 톱니바퀴가 180번 만나야 다시 만난다 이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180개가 만나야 다시 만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지금 말하는 거는 톱니바퀴가 몇 개 만나 다시 만날까 이게 아니잖아. 뭐야? 바퀴수야. 바퀴수. 그러면 우리의 힌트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얘가 20개고요. 얘가 18개예요. 잘 생각을 해. 얘가 10바퀴 돌 때 얘가 9바퀴 돌까? 봐봐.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어. 회전을 해볼 거야. 누가 더 빨라? 작은 게 훨씬 더 빠르지. 그러면은 훨씬 더 많이 돌겠지. 그럼 작은 게 몇 바퀴? 서로 대각선으로 보는 거야. 그래서 작은 거 B는 몇 바퀴? B는 10바퀴. A는 9바퀴. 이렇게 됩니다. 라는 거. 됐어요? 정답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정답으로 180 쓰시면 안 돼요. 내가 180은 뭐라 그랬어? 이거 물려 있던 게 총 몇 번 만나야 돼? 그렇게 개수를 몇 개 만나야 될까라는 거야.
5번. 어떤 자연수로 144를 나누면 2가 남아요. 어떤 자연수로 172를 나누면 4가 남아요. 그럼 식으로 한번 만나보면 144를 나누기 네모를 했대. 그지? 그리고 또 172를 뭐 했대? 나눴대. 네모로 나눴대. 그럼 몫은 나는 몰라. 동그라미랑 별이 나올 거야. 그지? 근데 중요한 건 뭐야? 나머지 얼마? 여기는 2. 나머지 얼마? 4. 그럼 봐요. 똑같은 수로 나누고 있죠. 여기 나누고 있죠. 나누는 수죠. 그지? 그럼 나누는 수면은 공배수 구해야 될까? 공약수 구해야 될까? 얘가 더 작죠? 그지? 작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공약수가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이런 문제는 이것도 반복이거든요. 보면은 나누어 떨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나머지가 있으니까 귀찮죠? 나누어 떨어지게 만들려면은 얘보다 어떻게 하면 돼? 이만큼이 더 작으면 나누어 떨어지겠지. 얼마? 142. 그럼 밑에 거는 168. 이제 이거에 뭘 구하는 거야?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 숫자가 너무 크니까 일단 짝수로 71, 짝수 뭐야 84, 3, 27. 뭐야? 내가? 뭐가 틀렸니? 잠깐만, 나 뭐 한 거야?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17이죠, 17. 네, 됐죠? 왜요? 17이지. 아, 잠깐, 나 왜 이래? 나 왜 이래? 아니, 이거 안 나눠줘요. 미안합니다. 내가 맛이 갔네요. 71. 나누면? 3 안 돼요. 아, 야, 잠깐만. 나 왜 148로 썼지? 어째 숫자가 이상하다. 아무도 못 알아줬네. 내가 잘못 썼네요. 114. 몰랐잖아요, 조용히. 안 나눠진다고, 이 개통이야. <laughs> 56, 84. 자, 나누면 또 몇으로? 7로 나누면 12, 얼마? 7, 8에 56. 또 2로 나눠지죠? 4, 6, 또 2, 2, 3. 그러면 2, 2, 4, 2, 8 곱하기 7이니까 얼마? 8, 7에? 네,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 16이다 라는 이 나오게 됩니다. 뭐에 헷갈렸나 봐. 숫자를 잘못 쓰네요. 그럴 수 있어. 나도 사람이야.
세 자연수 어느 것으로 나누어도 1이 남아요. 1이 남아. 그럼 봐. 1이 남는 거니까 우리는 세 자연수를 3으로도 나누고 4로도 나누고 6으로도 나누는 거야. 이제 보여주면 네모, 네모, 나누기 3, 네모, 나누기 4, 네모, 나누기 6이야. 아까는 이쪽이 네모였으니까 뭐야? 최대 공약수였지. 이번 이쪽이니까 뭘까요? 최소 공배수. 근데 최소 공배수를 해보면 3이랑 4랑 6의 최소 공배수. 3, 4, 6 해서 3, 1, 4, 2, 2, 1, 2, 1 해서 얼마? 12. 그럼 12야. 최소 공배수가 12야. 더하기 1. 왜냐? 1이 남는데 얘 나누어 떨어지잖아. 그래서 여기다 더하기 1 해서 얼마? 13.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제 선생님이 설명했던 거를 잘 생각하세요. 알겠지? 가장 큰, 최대한, 많은 이러면 뭐야? 최대 공약수. 가능한 작은 이러면 최소 공배수. 9번 n분의 12와 n분의 30을 모두 자연수가 되게 한대요. 그럼 자연수가 된다는 건 시연아, 3이라는 수가 있어요. 분수로 한번 만들어 볼래요? 3분의 응? 이 3을 분수로 만들러. 네, 1분의 3. 자연수에다 1만 집어넣으면 이게 계산이 돼서 뭐가 돼야 된대? 자연수가 돼야 된대. 그 얘기는 뭐야? 동시에 딱 들어가서 약분이 돼서 몇이 되게? 자연수가 되게. 그럼 12는 소인수분해 하셔야 돼요. 2의 제곱 곱하기 3분의 n. 30은 2 곱하기 3 곱하기 5의 n이에요. 동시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가 되게 하는 거. n의 값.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는 거. 2 돼요, 안 돼요? 양쪽 다 2 돼요? 양쪽에 2 들어가면 둘 다 되죠? 2 되고요. 1 돼요, 안 돼요? 1 되죠? 1 되고. 3 돼요, 안 돼요? 3 돼요. 4, 5, 여기 되는데 여기 안 되지? 6. 6은 2 곱하기 3이지. 여기 들어가면 약분되고 약분되니까 6까지 돼요. 그래서 또 있나요? 없죠. 그래서 몇 개? 4개다라는 거.
자, 11번. 아무도 맞추신 분이 없는데? 왜 그럴까? 자, 어느 것을 곱하여도 그 결과가 자연수가 돼야 된대요. 가장 작은 기약분수 A분의 B를 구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 자, 자연수가 되려면 봐요. 5는 일단 없어져야 되겠죠. 그럼 B는 뭐야? 5의 배수가 돼야 되겠지. 그지? 일단 조건이 나왔어요. 여기는 여 B는 5의 배수. 왜? 이 5를 없애야 되잖아. A는 4의 배수요? 커지면 돼요? 그럼 뭐야? A는 4의 약수. 이제 여기서 보면 여기는 B는 7의 배수, A는 12의 약수. 자, 이제 됐어요. A는 누구와 누구? 4와 12. 그치? B는 5와 7. 그러면 B가 되는 거니까 B는 5와 7의 뭐야? 배수. 최소 공배수. 자, 밑에는 4와 12의 뭐야? 최대 공약수. 자, 그러면 얼마예요? 최대 공약수니까 4분의 최소 공배수 35가 된다. 됐나요? 이렇게 구하시면 됐어요? 자, 이제 마지막 두 자연수 A하고 B가 있어요. A하고 15가 있어요. A하고 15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최소 공배수가 60이고 최대 공약수가 3이에요. A의 값을 구하래. 그럼 A는 어떻게 해야 돼? A 곱하기 15는 60 곱하기 3이죠. 그렇지. 여기 180, 여기를 15로 나누는 게 뭐야? A다라는 거. 됐나요? 그래서 얼마? 12. A는 12가 된다라는 정답까지 만들어졌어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문제를 푸실 거고요. 내용이 좀 이어서 쭉 설명을 나갈게요. 유형 해결 원리를 한번 지금 볼게요. 여기 뒤에 있는 건데, 아, 풀 거예요. 다 풀 거야. 자, 봐요. 약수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 기억나죠? 소인수분해에서 뭐야? 지수들을 갖고 와서 지수들의 일씩 더해서 곱해라 라는 거였잖아.
약수의 개수가 20개래요. 반대로 이제 주는 거야. 그지? 그럼 뭐야? 여기 네모지? 그러면 3 더하기 1에다가 네모 더하기 1을 해야 되겠지. 그리고 이거 두 개를 뭐 해야 돼? 곱했더니 뭐가 됐대? 20이 됐대. 그럼 여기 얼마야? 이거 4 곱하기 네모 더하기 1이 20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 얼마여야 돼? 그러니까 이거 계산한 게 5가 돼야 되지. 그럼 여기에 4가 돼야 된다라는 거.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이해가? 또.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거꾸로 가는 거야. 거꾸로. 알겠지? 자, 최대 공약수 활용 문제. 뭐요? 이거요? 여기 네모요? 아까 여기요? 그냥 네모, 그냥 네모, 네모. 그냥 네모. 채우는 게 아니고 그냥 뭐? 그냥 네모. 자, 보세요. 똑같이 나누는 거야. 가능한 많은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눠줬더니 물건은 남았어. 남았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딱 나눠 떨어지게 빼야 되겠지. 내가 나눠주는 거잖아. 나머지가 되게 귀찮잖아. 수학할 때 나누기 할 때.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나누어 떨어지게 남는 건 빼는 거야. 모자라면 어떻게 할까? 모자라면은 더해줘야지. 됐어요? 자, 그래서 네. 그래서 감은 3개가 남았어요. 사과는 2개가, 감은 3개가 남았어. 남은 거는 뭐 하라고? 빼라고요. 부족한 건 뭐 하라고? 더하라고. 부족한 것만큼 더하라고. 그거를 기억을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고요. 3번 문제 같은 경우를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일단 문제에서 보면은 어떻게 돼요? 46개에 음료수 41개가 있는데요. 가능한 많은 뭐라고? 그럼 뭐야? 최대 공약수. 똑같이 나눠줄 거예요. 과자는 2개가 부족해. 부족하니까 어떻게? 2개를 더해야 되겠지. 그럼 얼마? 48. 음료수는 5개가 남았어요. 어떻게? 빼야 되겠지. 그치? 그럼 이제 이거를 뭐해? 최대 공약수를 구해라. 12, 4, 3 해서 몇 명한테 주는 거? 12명. 그래서 자, 선생님 분명 얘기했지만 활용 문제는 꼭 소인수분해식으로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활용 문제가 아닌 기본 문제들은 어떻게 소수들로 나누시는 게 가장 안전해요. 알겠죠? 그래서 오늘 지금 앞에 안 푼 거랑 실력 체크 문제가 좀 어려워요. 어려워도 하실 수 있어요. 해볼 수 있어요. 좀 건드려 보세요. 알겠어요? 자, 28쪽까지 다 푸시면 됩니다. 앞에 안 푼 거부터 해가지고 시작.